이런 소문이 났다고 하더라고요. 학생들한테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희영 교수님은 남자를 싫어한다. 아니야, 나, 나도 남자를 좋아해. 이런. 사회학과에서 섹슈얼리티의 사회학, 또 가족과 공동체, 소수자의 사회학, 이런 과목들을 제가 처음으로 개설을 해서 젠더라든가 성평등에 대한 이야기들을 많이 하고 있는데, 지금 이십 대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문제 중에 하나가 사실은 젠더 아니면 성평등이잖아요. 이런 문제들을 굉장히 오래전부터 함께 이야기해온 이희영입니다. 소개하고 싶은 이제 그 애니메이션은 마잔 스트라피라는 이란 출신의 어, 여성 작가가 어, 만든 애니메이션이고요. 그리고 물론 이제 원작은 어, 이 작가가 그렸던 만화책입니다. 그래서 제목이 이제 페르세폴리스인데, 페르세폴리스는 어, 쉽게 얘기하면 이제 우리가 페르시아라고 얘기하는 그 지역을 이제 뜻하는 말에서 온 것인데요. 이 작가 마잔 스트라피라고 하는 이 여성 작가가 자신의 출신국인 어, 페르시아 문화 내지는 아니면 이란, 이것을 이제 뜻하기 위해서 지은 제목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그러니까 자신의 어떤 자전적인 그런 이야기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근데 이제 이 애니메이션이 인상적인 것은 뭐냐면, 굉장히 솔직하게 사회가 역동적으로 변화할 때 그때 십 대였던 어떤, 어, 어린 여성이 그러니까 서양 문화도 접하고 다시 자기 고향으로 돌아가서 이란 사회를 접하면서 겪게 되는 그런 굉장히 다른 문화들, 여성에 대한 차별, 그 안에서 굉장히 힘들고 고통받지만 다시 용기를 가지고서 자기 길을 찾아가는 이런 굉장히 역동적인 과정들을 너무나 흥미롭게 담고 있어요. 그래서 이 한 편의 이 애니메이션을 보고 나면, 아, 나도 정말, 아, 뭐라 그럴까, 마장과 같이 굉장히 그 씩씩하고 그리고 힘을 내서 살아야 되겠구나, 이런 희망을 주는 그런, 어, 애니메이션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 제가 이제 사회학을 전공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어, 이 애니메이션 하나가 굉장히 그 고전적인 사회학 책, 그런 책보다 더 많은 메시지를 전달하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굉장히 인상 깊었어요. 이 스트라피가 만들어 놓은 이 마잔이라고 하는 이 인물의 이야기는 어떻게 보면 지금 이천이십 년을 맞이한 한국 사회에서 살아가는 젊은 여성들 뿐만 아니라 또 어, 다른, 어, 위치에 있는 사람들에게도 굉장히 많은 생각을 하게 하고 굉장히 흥미를 가질 수 있는 영화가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 굉장히 많은 이야기를 담고 있지만 또 애니메이션이니까 쉽게 접할 수 있죠. 그죠? 올해의 영화 또 올해의 책으로 페르세폴리스를 추천합니다. 대구대 법학과의 최철영 교수님 추천하고 싶은데요. 어, 최철영 교수님은 글쎄 저는 최철영 교수님을 친구라고 생각하지 않는데 굉장히 저를 친구라고 많이 소개를 <laughs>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것에 부응하는 의미에서 추천드리고 싶고, 그리고, 어, 굉장히 이, 여러분들에게 에, 흥미로운 지식 이런 것들을 많이 전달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음.